안녕하세요, 바둑팬 여러분. 오늘도 아주 흥미로운 문제들이 도착을 했는데요. 첫 번째 문제부터, 야, 이거 실전에서 정말 많이 나오는 문제입니다. 요런 모양이 탁탁탁 이제 어디서 나오는지 이거를 만약에 여러분들이 기억을 하신다 그러면 진짜 뭐 바둑 실력이 타이제만 5단까지 올라가는 건 정말 일도 아닌데요. 보통 이 형태는 이렇게 화점 정석에서 많이 나오는 형태죠. 요걸 두고 뭐 이렇게 두고요. 이 장면에서 흑이 이렇게 찌르고 빠진 모양입니다. 약간 이제 뒷수가 다르긴 한데 요거는 상관이 없어요. 여기서 이제 백을 어떻게 사느냐. 많은 분들이 실수를 하시는 게 이제 뭐 이렇게 막거나 또 이런 식으로 두는 건데요. 이 초급 바둑이 약할 때는 일단 손해보지 않고 최대한 나의 땅을 넓히려고 합니다. 하지만 고수들은 무엇을 찾나요? 이제 급소를 찾는다 이것인데요. 자, 요 모양의 급소는 어딜까요? 백돌, 흑돌 4개. 그러니까 보통 이제 집을 만들기 위해선 항상 호구를 찾아야 됩니다. 예, 호구를요. 근데 요거는 딱 쉬워요. 이렇게 두면 산다. 근데 이제 그 다음부터 백이 어떻게 두면은 이 사활이 사는지 죽는지 이거를 모르니까 힘들다 이거죠. 백이 이렇게 찌르면은 흑이 막고요. 또 치중하면 뒤에서 막습니다. 젖히면은 있고 백이 또 젖히면 흑이 막아버립니다. 이렇게 돼가지고 흑이 이제 결국 살게 되는데요. 바둑에서 중요한 것은 뭐냐면은 이런 수읽기를 하는 게 아닙니다. 요 첫 번째 수를 일단 아무 생각 없이, 그리고 바둑을 둘 때 이제 기력이 약하신 분들이 겁이 나는 게 이게 한 가지가 있어요. 계속해서 이제 계속 상수한테 보통 시달리다 보니까 내가 이게 잘 모르는 것에 대해서 되게 상대는 잘 두는 것 같고 나는 잘 모르는 것 같고 이런 생각을 갖는데, 여러분 이거는 아무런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그냥 정수대로 뚜벅뚜벅 그 좋은 모양을 유지하면서 이렇게 두다 보면 사실 상대방도 잘 몰라요. 예, 중요한 건 그겁니다. 상대방도 잘 몰라요. 이게 여러분보다 뭐 2점, 3점 상수들 잘 모릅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이 이런 데서 이제 이렇게 뭐 실수를 한다 그러면은 바로 상대방이 눈치를 챌 겁니다. 뭐 잘 두는 사람이라면 바로 급소를 한 방에 두어서 잡으러 갈 테고요. 이런 식으로. 또 기력이 약하다 그러면은 뭐 이렇게 젖힐 겁니다. 단수 치면은 단수 치고요. 이렇게 둬서 이제 흑이 난리가 나는 거죠.
그래서 이 기본 살이 강해지는 법은 무엇이 중요하다? 하나하나 급소대로 정수대로 두어나가는 것입니다. 자, 또 다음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백이 젖힌 장면인데요. 여기서 이제 많이들 실수를 하시는 게 사실 젖힌 사람도 잘 몰라요. 요거 이렇게 이제 단수치고 백이 이을 때 딱 지키면서 야, 나 바둑 잘 두지 않느냐. 백은 백대로 이제 선수 끝내기를 했다고 이렇게 되게 기뻐합니다. 이런 경우가 이제 누이 좋고 매부 좋고 이런 관계인데 바둑은 이게 아니죠. 상대방이 실수를 했을 때 응징을 해줘야 되는데요. 흑이 막으면은 백에게 어떤 수가 있느냐? 여기를 끊는 수가 있습니다. 단수 치면 아래로 빠지고요. 따내면 또 백이 흑 두 점을 단수를 칩니다. 이렇게 되면 이제 흑이 잡히고요. 그래서 여기서 흑은 아래로 이렇게 뛰어야 됩니다. 그럼 백이 찌를 때 흑이 있고요. 이렇게 붙이면 단수 쳐가지고 어떻게 된다? 흑이 두 집을 내고 살게 됩니다. 이게 아주 중요하고요. 또 여기서 흑이 이런 거 두는 거는 백이 붙이는 수로 인해서 패가 납니다. 그래서 요 젖혔을 때 한 칸 뛰는 수, 이게 정수인데요. 사실 이거는 아까 문제에 비해서는 좀 어렵죠. 이게 왜냐하면 바둑이라는 것을 우리가 둘 때 이 손해보는 수, 이거를 두기가 참 어려워요. 내 집을 줄이는 거. 하지만 이런 데서 이제 모양이 좋다 나쁘다. 근데 사실 이거는 그렇게 나쁜 모양이라고 하기 어렵지만 이 자충이 있을 때 항상 좋은 모양을 유지하는 거. 이거 항상 조심하면서 두면은 여러분들이 질 바둑도 이기고요. 또 이길 바둑은 또 이기게 되는 거죠. 자, 요 형태는 지금 중앙에서 흑이 한 집이 있습니다. 그래서 하변에서 한 집을 내야 되는데요. 여기서 이제 결과는 흑이 죽을 수도 있고 또 패를 만들 수도 있고요. 또 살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느 쪽 길을 가셔야 하겠습니까? 일단 정수는 이걸 한 칸을 뛰는 겁니다. 단수 치면은 있고요. 밀면 또 이어서 흑이 두 집을 내고 살게 되는 거죠. 이 장면에서 백이 흑이 이렇게 입구자로 두는 것은 백이 두고요. 치받고 단수 치고 흑이 단수 치면 먹여치고요. 따낼 때 백도 따내가지고요. 이제 패가 되게 됩니다. 그리고 만약에 흑이 어찌 이왕 패하는 거 조금 더 이제 크게 패를 하겠다. 이렇게 두면은 백이 뒤에서 단수 치고요. 흑이 단수 칠 때 따내서 뭐가 된다? 패가 되게 됩니다.
자, 오늘의 네 번째 문제인데요. 흑이 젖히고 백이 틀어 막은 장면입니다. 여기서 이제 흑이 하기 쉬운 실수 중에 하나가 뭐냐면은 일단 최대한 집을 크게 만드는 건데요. 그럼 백이 이렇게 붙이고요. 흑이 젖힐 때 끊고 밀면은 호구를 칩니다. 그리고 흑이 빠지면은 이렇게 먹여쳐 가지고요. 패가 나게 되는데요. 이거는 이제 귀의 특수성을 이용해서 이제 패를 만들긴 했지만 흑에겐 이거보다 훨씬 좋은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백이 빠지면 끊고요. 단수 칠 때 흑이 또 빠져서 뭐가 된다? 두 집을 만들고 살게 되죠. 그래서 요걸 이제 결과를 말씀드리면은 백이 끊었을 때요. 흑이 밀고 호구 치는 수가 아주 중요합니다. 그래서 백은 패를 만들어야 하는데 다시 말하면 이제 흑은 절대로 패를 만들면 안 된다 이거죠. 또 패를 만든다고 하면은 그냥 뭐 이렇게만 둬도 패입니다. 그렇게 어렵게 둘 필요가 없어요. 자, 그리고 흑이 호구를 이렇게 쳐도요. 지금 이제 백이 붙이는 수로 인해서 흑돌이 아주 깔끔하게 잡히는데요. 자, 그럼 흑의 다음에 한 수 어디일까요? 바로 가운데다가 두는 건데요. 요 수를 참 찾기가 힘들어요. 그리고 백이 단수 치면은 이렇게 단수 치고요. 따낼 때 한 집 만들면은 흑이 두 집 만들고 살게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흑이 끊었을 때, 백이 끊었을 때 만약에 흑이 빠진다 이러면은 이렇게 이제 치받고요. 밀면은 호구 쳐가지고 요 형태가 어떻게 된다? 첫 번째와 마찬가지로 패가 나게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 흑이 또 한 가지 방법이 있는 게 이렇게 있는 게 있는데요. 이 수는 이제 백이 정확히 잘 두면은 잡히게 돼요. 뭐냐? 귀에서 젖히는 게 있고 바깥쪽에서 젖히는 게 있는데 어느 곳을 두어야 될까요, 여러분? 그러니까 귀에서 젖히면 흑의 책략에 딱 걸려들게 됩니다. 치중할 때 막는 것이 아니라 위에서 한 집을 내고요. 이을 때 먹여치고 따낼 때 뒤에서 단수 쳐가지고 이 형태는 어떻게 된다? 깔끔하게 잡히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백이 바깥쪽으로 젖혀야 되는데 만약에 흑이 아래로 빠지면요. 치중하고요. 위로 있느냐 아래로 끊어버리느냐 이건데 끊으면 올라가고 아까와는 다르죠. 이을 때 백이 이어도 이 석점을 공격하는 방법이 없습니다. 그냥 단수 치면 연결해버리면 그만이니까요. 자, 이렇게 이제 문제들을 풀어보고 있는데요. 뭐 재미있으십니까? 뭐 이해가 잘 되십니까? 그리고 뭐 이 두 가지를 이제 강좌에서는 확실하게 처리한다는 게 굉장히 좋은 일이죠. 자, 다음 문제입니다. 일단 흑 5점을 어떻게 살리느냐 이건데요.
여기서도 많이 하기 쉬운 게 흑이 이렇게 호구를 치는 겁니다. 그럼 백이 붙이고요. 단수 치면 아래로 빠지고 흑이 따내면 백이 단수를 칩니다. 그래서 흑돌들이 이제 잡히게 되는데 이 장면에서 흑이 어떻게 두어야 되느냐? 바로 여기를 호구 치고요. 단수 칠 때 아래로 빠집니다. 그리고 또 단수 치면 이렇게 이어버리면 되는데요. 단수 치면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건 이제 정수대로 두면 쉽게 살게 되는데 여기냐 여기냐 이건데 요 귀에서는 2의 1에 두어서 한 집을 내는 게 유용한 경우가 많아요. 이거를 둘 때 이제 수를 읽어야 되는 게 끊었을 때 이 한 점을 살릴 수 있느냐 요것을 이해를 해야 됩니다. 자, 이게 또 앞전에 나왔었던 이런 문제인데 이게 코끼리 코 모양이라고 했죠. 좌우동형은 무엇이 급소다? 중앙의 급소다 이것입니다. 중앙의 급소다. 중앙. 중앙이 어디냐? 바로 요렇게 두고요. 백이 단수 치면은 흑이 있고 또 단수 치면 있습니다. 요렇게 해서 무엇을 한다? 흑돌들을 잡아버린다 이거죠. 자, 오늘의 또 재미난 문제인데 고정관념을 깨라. 고정관념. 뭐냐면은 지금 백이 이렇게 단수를 쳤습니다. 그래서 흑 한 점을 잡으려고 하는데 이때 이제 포기하면 안 돼요. 이 장면에서 흑이 단수를 치고요. 백이 따낼 때 아래로 넘어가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빠지는 것입니다. 이래서 어떻게 한다? 흑이 두 집이 나게 되는 것입니다. 여기서 많이 이제 하는 실수가 그냥 이렇게 넘어가자고 하는 건데 이거는 패가 돼요. 그래서 반드시 이제 여러분들이 알아두셔야 될 게 이거고요. 또 여기서 2의 1에 두어도 되지 않느냐 그런데 물론 이건 따내면 이렇게 찝어버리지만 백은 이렇게 찝어가지고요. 흑돌들을 어떻게 한다? 전부 잡아버린다는 것입니다. 자, 지금 백이 치중한 장면입니다. 여기서 흑이 어떻게 두어야 되느냐 요건데 흑은 1선에 있고요. 백이 붙이게 되면은 잡히게 됩니다. 이을 때 또 백이 있고요. 이으면은 뚫어가지고 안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이제 흑이 좀 생각을 해야 되는데 어떻게 두느냐? 좀 요렇게 두는 것도 생각해 보시는 분들 계실 겁니다. 하지만 이거는 이제 붙이는 요 테크닉으로 인해서 흑이 가볍게 안 됩니다. 그래서 이런 장면에서도 정말 급소를 잘 찾아야 되는데요.
이게 모양을 넓히느냐 급소를 두느냐, 이것이 사활에서 이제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해야 되는 경우에 굉장히 힘들어요. 사활 격언에 의하면은 이제 모양 일단 궁도를 넓혀라가 문제인데요. 이게 핵심 포인트인데 너무 넓을 때는 이제 급소를 못 지키니까 급소도 지켜야 될 때가 있어요. 그래서 이게 급소는 바로 계속해서 백이 여기를 두니까 이곳을 한번 생각을 해보는 겁니다. 이렇게 누르면은 흑이 있고요. 또 백이 뒤에서 끊으면은 집을 만듭니다. 이렇게 하면은 깔끔하게 흑이 어떻게 된다? 두 집 나고 살게 되는 거죠. 자, 요것도 이 한 점을 이제 효율적으로 잡아야 된다, 이 문제인데요. 여기서 이게 그냥 단순하게 붙이는 것은 백이 붙여가지고요, 먹여쳐서 이제 패가 됩니다. 하지만 이 형태는 그냥 살 수가 있는데요. 만약 흑이 바깥쪽에서 틀어 막는다 그러면은 단수 치고요. 이으면 그냥 잡히지 않습니까? 그래서 흑이 또 이렇게 단수를 쳐야 되는데 패가 나게 되는 거죠. 그래서 무엇을 둬야 되느냐? 바로 2에 1에 두어야 됩니다. 그리고 백이 단수 치면 흑이 있고요. 백이 이을 때 따내가지고 요 형태가 어떻게 된다? 흑이 살아버리게 됩니다. 자, 다음 문제. 오늘 드디어 오늘의 마지막 문제인데요. 백이 젖힌 장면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흑의 어떻게 두느냐 이건데, 그냥 단수 치는 건 먹여치고요. 이을 때 위에서 단수 쳐가지고 흑이 그냥 잡혀버립니다. 그래서 흑은 위를 잇고요. 백이 단수 칠 때 이어가지고 이 백 한 점을 잡아가지고 귀의 한 집과 요 변의 한 집, 요것을 잘 이용해서 두 집을 내고 살아야 합니다. 이렇게 오늘 기본사활 45강을 저와 함께 했는데요. 오늘의 주제는 이제 급소를 지켜라 이것입니다. 너무 이제 궁도를 넓히지 말고 급소가 있을 때는 딱딱 급소를 지켜야 돼요, 여러분들. 그러면은 저는 다음 시간 기본사활 46강에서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